Kim Hwa Hyun쌤의 자기 전 민법 한 문제 시간입니다. 네, 다음 중 무효가 아닌 것, 자, 종합문제죠. 일 번 상대방과 통정하여 허위로 체결한 매매계약은 민법 백팔 조 무효가 되죠. 이건 주택법의 전매행위 제한을 위반한 전매약정은 이건 단속규정이라 처벌되지만 사법상 효력은 유효, 유효입니다. 그래서 이 번이 정답이죠. 무효가 아니고 유효입니다. 삼 번은 시험범위 아니죠. 관할관제 허가 없이 한 학교법인의 기본재산 처분은 무효입니다. 사 번 도박채무를 변제하기 위하여 그 채권자와 체결한 토지 양도계약, 도박채무 대신 돈 대신 토지를 주기로 했죠. 이건 백삼 조 무효가 되죠. 오 번도 마찬가지 공무원 직무위반에서 청탁하고 대가로 돈을 지불하여 약정하면 백삼 조 무효가 됩니다. 예, 정답은 이 번 단속규정 정답입니다. 단속규정은 위반하면 제재를 받지만 사법상 효력은 유효입니다. 네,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어요. 행복한 밤 보내세요. Good night.